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은요, 제라늄 작업을 했어요. 뭘 했냐면요, 저 할매 집에는 햇빛이 안 들어요, 여름에. 그래서 또 요 다, 저기 뭐 작년에도 조금 물른 게 있었어요, 제라늄이. 작년 여름부터 여름 되기 조금 여름 지나서 제라늄 샀는데 걔네들이 몸살을 많이 앓더라고요. 물은 안 주긴 했지만은. 그래서 올해는 화분 때문에, 화분도 저기 토분에다가 심었는데도 그것도 뭐 초보라서 그런지 잘 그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더울 것 같아 가지고 날씨 탓에 또 제라늄 보낼 것 같아 가지고요. 분을 무슨 분을 주문을 했냐면요. 요즘 이게 나왔더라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 종이컵이죠? 이게 종이? 이거. 얘를 저기 뭐야 구입했어요. 인터넷으로. 어, 나온, 나나 보이시죠? 얘를. 그래가지고 여기 조그만 이 분에 여기에 심었던 애들이 보니까 뿌리가 꽉 찼어요. 그래서 저기 플라스틱 분 저거를 해볼까 그랬는데 저것도 좀 그런 것 같아서 이 종이분을 사십 개짜리를 주문을 했나 해가지고 오늘 여기 뿌리에 꽉 찬 거를 다 여기다 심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또 요거를 할매가 또 자랑을 하는 거죠. 또 이렇게 심었다고. 그래서 아침서부터 시작한 게요. 지금 막 끝났어요. 얘를 지금 서른두 개를 지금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빨간 분 있죠? 요런 요 분이, 요 분 있는 화분 있는 애, 저기 해당되는 애들은 여기다 심고, 얘는 지금 또 흙이 없어가지고 얘는 못 옮겨 심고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흙으로 가지고 여기 다 지금 옮겨줬어요. 여기로 이렇게 꽃송아리가 있는데도 그냥 옮겨줘봤어요. 먼저 번에는 꽃송이 있는데도 꽃대가 있는데도 했는데도 그냥 무난하게 그냥 꽃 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 옮겨줬어요. 오, 좀 그렇게 뿌리가 겉에 안 보여가지고 했더니 벌써 뿌리가요 너무 꽉 차니까는 밑에 있는 뿌리들이 녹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급한 김에 이렇게 아침서부터 해줬어요. 그래서 요렇게 꽃대는 지금 막 올라오고, 아이고 너무 신통방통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찍어 보는 거예요. 근데 이 화분을 해가지고 지금 물을 조금씩 줬어요. 저번에 그 뿌리 파, 저기 파, 저기 뭐야, 그 파리. 그것 때문에 약을 줬는데 또 물이 또 말른 애들은 또 옮겨 심으면서 좀 뿌리 활착되라고 이렇게 해줬더니 종이가 이렇게 다 젖었어요. 이거 종이죠? 종이 화분이죠, 이게? 구멍은 없어요, 물구멍은. 물구멍은 없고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 얘네 물 먹고 빨리 마르면은 토분보다는 조금 나을 것 같아요. 또 가격도 저렴하고 토분에는 조금 더 커야 심어, 심어야 좀 제가 초보니까는 좀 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맨날 오늘 소리는 끔찍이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꽃송아리 보세요. 제일 이렇게 올라와요, 꽃송아리. 그래서 지금 여기 햇빛 못 본 애들은 이렇게 웃자랐어요. 얘도 이제 꽃 보면 이제 잘라주고 또 좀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그래서 이렇게 할머니 다육이는 아주 제라늄 때문에 아주 기분이 할매가 좋답니다. 얘는 또 이색꽃을 피뇨. 이게 분홍이죠. 이거 저기 뭐야. 아유, 왔는데 완전히 목대가 저기 아주 그냥 목대가 아니라요. 오래된 애 묵은동이가 와가지고 얘가 지금 꽃 피면은 잘라, 잘라가지고 적심해가지고 자랄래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저기도 저기 매달린 애도 있어요. 그래서 제라늄이 오늘도 한 저기 뭐야 주문한 게 오늘 내려올 텐데요. 겹꽃을 이게 지금 홀꽃이 많잖아요. 다 홀꽃이잖아요. 근데 홀꽃도 이뻐요. 근데 겹꽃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아, 어떻게 찍어야 이쁜 거예요? 음, 이렇게 이쁘죠? 색깔. 이렇게 쟤도 이쁘고 이제 막 피니까는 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기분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얘는 이제 얘 색깔 너무 이쁘죠? 멀리서 찍어 예쁘게 나오나? 이 색깔도 이쁘고요. 이름은 읽으려면요 어려워요. 다육, 다육이도 어렵지만요 얘네 이름도 어려워요.
그리고 얘는 흙을 이제 조금 갈아주고, 얘는 토분에다가 아주 심으려고요. 얘 심을 토분에다가 아주 심고, 얘는 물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토분에 심어서는 넉넉하게 주고, 여기 좀 밑에 좀 바람 좀 통하라고 좀 해주고 이제 해야 되겠죠. 꽃 많이 많이 폈죠, 꽃이? 어, 왜 진하게 선명하게 안 나오시나? 아, 이렇게. 얘 계속 이렇게 피고 지고 오래가네요, 꽃이. 이제 다 좀, 좀 어떻게 좀 손 좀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동네 다이소 가가지고 흙 좀 사다가 뭐 다른 흙은 집에 있으니까 조금씩 섞어가지고 이제 해줘야 되겠죠? 심어주려고요. 음, 이뻐요. 얘는 엄청 잘 돼요. 얘는 갖다 꽂으면은 되더라고요. 얘는 꽃대가 쭉 올라왔는데요. 그냥 잘라줬어요. 여기 가운데 여기 아담하게 키워보려고 그냥 꽃대 잘라줘 버렸어요. 음, 이뻐요, 이뻐. 아주 이뻐요. 지금 여기가 다이를 맨 처음에 다육이 다이 선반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는 땅 거를 들여놓지를 못해요. 그냥 이렇게 선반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자꾸 옮겨주는 것도 좀 그거 해서 또 이제 이렇게 머리 쓰다 보면은 또 무슨 방법이 나오겠죠? 이렇게 서서 찍어볼까요? 이렇게. 이제 이쪽은요, 얘네들 얘도 이제 꽃대가 이제 올라왔네요. 얘 이름이 캐로라인 스미트. 꽃대 올라왔어요. 얘가 꽃이 이뻐서 샀는데 얘 꽃이 굉장히 오래가요. 어, 얘도 물이 다 없네. 물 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얘요. 하이어웍스인지 웍스인지 하이어웍스? 얘도 엄청 잘 돼요. 꽂으면 되더라고요. 근데 꽃이 피었어요. 이렇게.
얘는 이렇게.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찍어보고요. 이제 지금은 할매는 나갔다 올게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아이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시고요. 네, 저기 할매 집도 좀 놀러 오세요.